신라의 18대 왕은 내물왕입니다. 그런데 이때는 신라라는 나라가 아주 약했습니다. 그래서 내물왕은 10살 된 왕자 미해를 일본의 사절단이라는 명목으로 어쩔 수 없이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일본 왕은 이 왕자를 볼모로 잡아놓고 30년이 지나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내물왕이 죽고 또 다른 왕자인 눌지가 19대 왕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갈 때마다 이 눌지왕은 자기 동생들이 생각납니다. 먼 나라에 볼모로 잡혀가 있는 그 동생들을 생각하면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박제상 태수를 불러서 비밀스럽게 명령을 내립니다. 왕자 미해를 구해오시오. 그래서 그 박제상 태수가 왕의 밀병을 받고 배를 타고 애굽으로 가는 거죠. 바로 눌지왕은 박제상 태수에게 이렇게 비밀스럽게 정말 중대한 명령을 내린 것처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듣고 있는 가운데 공개적으로 명령을 내리셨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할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눌지왕은 비밀스럽게 아무도 모르는 명령을 내렸지만 우리 주님은 공개적인 명령, 모두가 들을 수 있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주님이 내린 명령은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는 겁니다. 땅끝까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라는 거예요. 바로 이 예수님의 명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교회와 성도에게 하신 명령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교회가 가야 하는 사명, 방향, 모든 것들이 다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도 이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해야 할 일도 바로 이겁니다. 주님은 시대와 상관없이 그 시대에 사는 모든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전도하는 사람을 우리는 전도사라고 불러요. 혹은 전도인, 전도하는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먼 곳에 나가서 전도하는 사람을 우리는 선교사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120명의 제자들이 여인들과 예수님의 형제들과 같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를 합니다. 그들이 기도한 목적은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너희가 기도하면 성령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성령을 받고 나서 이 증인이 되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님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합니다. 성령이 임한 이후에 그들은 전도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할 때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예수 믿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어떤 날은 3,000명이 세례를 받기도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점점 부흥되어 가면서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부흥되어 가면 갈수록 유대 지도자들과의 갈등은 점점 깊어져 갑니다. 이런 긴장 속에 있을 때 성령으로 충만해진 스데반 집사가 공회에서 설교를 했습니다. 근데 그 설교의 마지막 부분이 공회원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책망하는 소리로 들린 거죠. 사도행전 7장 51절에서 53절에 스데반 집사가 공회원들에게 그리고 백성의 장로들에게 이렇게 선포했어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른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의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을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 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 너희 조상들이 광야 길을 걸어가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계속 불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도 듣지 않는 사람들 목이 곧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 목은 움직여야 돼요. 좌우로 움직여야 돼요. 그런데 목이 곧다는 말은 뻣뻣하다는 뜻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는 거죠. 자, 스데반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살아간 것처럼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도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가슴에 찔렸어요. 여러분, 사람이 찔리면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데 악한 사람은 찔리면 더 악해져요. 더 악해져서 성경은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들이 귀를 막고 그랬습니다. 내 가슴이 찔리는 더 귀를 막고 더 큰 소리를 지르면서 돌을 들어서 스데반에게 달려들어서 돌로 쳐서 죽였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지금 내가 찔리면 회개해야죠. 내가 찔리면 그만둬야죠. 근데 악한 자일수록 귀를 막고 더 큰 소리로 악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죄 없는 스데반을 죽여놓고도 교회에 대한 분이 풀리지 않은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세상 권력자들의 힘을 빌어서 교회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박해는 점점점 심해져 갑니다. 도저히 예루살렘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사마리아로 흩어집니다. 더 먼 곳으로 흩어집니다. 그런데 이들은 박해와 핍박 속에서 도망다니면서도 계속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국경을 넘어서 먼 곳으로 이방인의 땅 안디옥까지 갔습니다. 안디옥은 지금의 터키가 있는 곳이죠. 자, 이들 중 바로 어떤 사람들은 이스라엘 나라를 넘어서 안디옥이라는 먼 나라까지 가서 거기서 또 복음을 전했어요. 거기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안디옥은 여러분 그리스와 로마 문화가 지배하는 곳이죠. 이 복음과 전혀 상관없는 땅이에요. 우상으로 가득한 땅이에요. 근데 거기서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해주니까 사람들 가운데서 믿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면서 여기저기 핍박 다니고 쫓겨다니던 지도자들이 그 안디옥 교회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에 보면 그런 지도자들이 안디옥 교회로 갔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여기서 사울은 나중에 사도 바울이 되는 사람이죠. 그래서 바나바, 사울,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이런 지도자들이 그 교회에서 자리를 잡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리스와 로마의 문화 속에서 자랐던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아멘 아멘하고 말씀을 받아먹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의 신앙은 언제 자라느냐면 하나님 말씀을 아멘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믿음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수가 누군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 이들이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였구나, 메시아였구나 알게 되고 영접하면서 믿음이 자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자라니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들과 수준이 달라, 생각하는 게 달라요. 그래서 그들에게 별명을 불러주기 시작합니다. 그 별명이 뭡니까? 그리스도인이다. 아, 저 사람들은 예수에게 속한 사람들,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야 하고 그들이 이름을 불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서 이들이 주님의 지상 명령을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지상 명령이 뭡니까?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가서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교회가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안정이 되어지고 말씀의 기초 위에 서게 되니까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두 사람을 따로 세웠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입니다. 오늘 성경에 그렇게 표현해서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바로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보냈다는 거예요. 제가 필리핀에 가면 제일 혼돈스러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 그리고 제가 목회자로서 왜 한국 교회와 성도들이 그렇게 할까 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선교사란 이름이에요. 여러분, 선교사는 죽으러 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그 땅에서 죽으러 가는 사람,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그 땅에 가서 예수가 그리스도를 전하러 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한국에서 다 살다가 은퇴하고 어느 날 갑자기 선교사로 와요. 여러분, 원래 선교사는 안수를 받는다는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받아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나 그냥 내가 주님 일하고 싶다 해서 가서 선교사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한국 교회가 자꾸 선교사는 이름을 붙여주는 거예요. 뭐 전파 선교사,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선교사라는 것은 이름 그대로 총회가 안수하면 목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안수하면 목사가 되는 거예요. 지금도 침례교는 교회가 안수를 해요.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교회가 모든 권위를 가지고 교회를 대표해서 두 사람에게 그 권한을 주는 거예요. 그들이 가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안수해서 보낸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필리핀 가보니까 부를 때마다 다 선교사님이에요. 이름 불러주면 좋지만, 근데 선교사는 복음을 들고 정식으로 교육을 받고 성경을 가르칠 수 있고 세례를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교회를 대표해서 오는 게 선교사거든요. 근데 그런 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다른 분이 불러주니까 안 부르면 또 시험 들 수 있고 이러니까 어쩌고 불러주긴 불러주는데, 제 마음속에는 한국교회가 이런 것을 바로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복음 들고 정말 총회나 교회에 파송을 받고 가야 진짜 선교사예요. 그리고 가서 1년 만에 오고 2년 만에 오고 그게 무슨 선교사입니까? 거기서 죽으러 가는 사람인데. 그렇잖아요? 거기 복음 들고 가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전도하는 사람도 복음 전하는 선교하는 사람도 살려고 하면 올 수가 없어요. 복음 전해지지 않아요. 내 생명을 쏟아붓는 거예요. 근데 바나바와 바울이 그렇게 해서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복음을 들고 가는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가 선교사라고 호칭을 붙여줍니다. 근데 이 선교사를 그들이 파송했지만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나 사도 바울도 자신들이 전하는 복음이 세상을 이렇게 바꿀 줄 몰랐어요. 그들이 가서 이런 엄청난 일을 할 줄은 아무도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선교사들이 뿌린 씨앗이 땅을 뚫고 들어갑니다. 여러분, 땅을 뚫고, 씨앗은 땅을 뚫고 들어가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은요, 땅보다 더 단단해요. 그래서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의 마음을 뚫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생각을 뚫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그 속에서 싹이 나오고 그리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인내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나 안디옥 교회나 바나바가 이 열매가 얼마나 클지는 잘 못 느끼죠. 왜? 시간이 걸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들은 열매는 못 볼지라도 반드시 열매가 맺을 것을 믿고 복음의 씨를 뿌렸습니다. 그러므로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의 물질과 기도와 사랑의 후원을 받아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열매는 안디옥 교회와 바나바와 바울의 합작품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같이 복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선교 헌금을 마련해서 이들이 마음껏 복음을 전하도록 하면서 끊임없이 기도로 후원해주고 밀어줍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이들의 선교 헌금과 기도의 후원을 받아서 온 힘을 다하여 복음의 씨를 뿌리고 또 뿌렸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거두는 열매는 안디옥 교회와 바나바와 바울에게 공동으로 돌아가는 축복입니다. 한국 교회에 큰 발자취를 남긴 분이 있습니다. 1980년대, 90년대 신성종 목사님이죠. 근데 이분이 은퇴를 한 이후에 갑자기 동남아시아 지역에 선교사로 갔습니다. 이런 왜 큰 교회, 대형 교회에서 목회하던 그분이 은퇴를 하고 왜 동남아시아로 가서 험한 오지에, 죽을 수 있는 오지에 왜 갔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꿈을 보여주셨는데 그 꿈이 바로 뭐냐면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이 가장 큰 상급을 주시고 앞자리에 세워주시는 그 꿈을 보여주신 거예요. 근데 거기 가서 봤는데 복음 전하는 자들이 앞자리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목사로 은퇴를 했지만 내 남은 여생은 선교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갔을 때 천국 들어가는 건 다 들어가지만 나는 주님의 기뻐하는 그 자리, 하나님이 상 주는 그 자리에 가야 되겠다. 이런 그 마음을 가지고 그분이 은퇴를 하시고 나서 바로 이 동남아시아 쪽에 선교사로 가서 남은 여생을 지금 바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평택 시민교회에게 명령을 내리신 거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건 우리 교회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한국 교회에게 주어진 사명이며 평택 시민교회에게 주어진 사명이자 명령입니다. 여러분, 평택 시민교회가 이제 2023년은 창립 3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1993년 6월 6일 평택시민교회가 처음 예배를 드렸습니다. 물론 우리 경기노회에는 1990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1990년 되어 있느냐면 제 앞에 박치우 목사님이라는 분이 교회를 개척하셔가지고 노회에 등록을 해놨어요. 근데 그 교회가 개척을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성도들이 다 떠나가고 교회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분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분과 만나서 대화할 때 제가 개척하는 것으로 약속을 하고 그 교회 건물을 제가 인수를 했습니다. 물론 성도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가 와서 다시 개척교회를 하고 그럼 이름을 뭐로 할 거냐 생각하다가 그분과 의논했습니다. 시민교회 명칭을 그대로 써도 좋겠습니까? 써도 좋습니다. 그래서 1993년 6월 6일 시민교회란 이름으로 다시 그 자리에서 새로 개척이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아무도 없는 교회에서 토요일 혼자 피아노를 독수리 타법으로 제가 치고 있었습니다. 이 독수리 타법으로 피아노를 치고 있을 때 그때 교회에 왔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광호, 김영삼, 이석표 같은 청년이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제 되어지면서 위에 있던 아이들도 전도되어지는 유치부가 있었는데 그 유치부에 나왔던 꼬마 자매가 유언주, 유현주 꼬마입니다. 이제 애기 엄마가 됐지만 저는 유언주, 유현주를 볼 때마다 아우, 저 꼬마들이, 저 유치원생들이 애기 엄마가 되고 아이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때 우리 교회가 이제 하면서 리모델링을 일으켰는데 그때 리모델링 할 때 우리 교회에 나와서 도와주었던 분이 조영남 집사님, 이 서남순 권사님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시작했을 때 단발머리 여고생이 하나 교회에 찾아왔는데 신보경이라는 집사죠.
그리고 돌아가신 이병선 집사님, 한옥자 집사님이었어요. 거기서 한 1년 있다가 한전사거리로 교회를 이전했는데 그때 교회에 나왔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정송호 집사, 최준원 집사, 그리고 조금 이제 여기 청년이 되었죠. 김준수 집사입니다. 그리고 나인수 권사와 바옥형 권사, 유덕열 집사입니다. 1997년 소사동에 땅을 샀고 건축하는 동안 또 벽산 아파트 지하 상가에서 한 6개월가량 있었어요. 그때 아들 하나 손 붙잡고 임신한 몸으로 우리 교회에 왔던 부부가 김성국 장로와 이왕신 부부입니다. 지금 태어난 형섭이는 그때 뱃속에 있을 때 우리 교회에 왔어요. 그렇게 하면서 우리 교회가 한 걸음 한 걸음 뛰어면서 교회가 되어졌습니다. 그 후 평택대학교 강단에서 1년 예배 정도 드리다가 2017년 9월 10일 바로 여기에 우리 교회가 들어와서 입당 예배를 드리고 지금까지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도 안정적인 기반으로 들어갔어요. 그럼 우리 교회가 여러분 이제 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땅끝까지 증인되는 말씀에 순종할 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빚을 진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 복음의 빚을 진 자로서 이제 복음의 빚을 우리가 돌려드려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며 교회의 사명이자 영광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있을 때 때마침 하나님께서 이용진 선교사님, 송옥희 사모님을 만나게 하셔서 이 바나바와 바울을 안디옥 교회와 이 하나님의 사랑의 띠로 묶어서 함께 일을 하게 하신 것처럼 평택시민교회와 우리 이용진 선교사님 부부를 예수 안에서 하나의 띠로 묶어 주셨어요. 이용진 선교사님을 만나게 된 것은 우리가 계획하거나 생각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이제 청년들에게 교회를 위해서 앞으로 이 청년들이 일을 해야 되고 봉사를 해야 되는데 훈련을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했습니다. 하나는 레크리에이션 강사 자격증을 따게 했어요. 교회에 있는 재정을 다 들어가지고 우리 유광호, 김명삼 이들에게 레크리에이션 강사비를 후원해주면서 자격을 따게 했어요. 그 자격은 가지고 있어요. 지금도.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겠어요. 또 하나는 이들을 선교를 보냈어요. 교회에서 후원도 해주면서. 그래서 선교를 보냈는데 그 선교, 단기 선교로 간 그들을 안내하고 인도한 분이 이용진 선교사님입니다. 물론 그때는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우리 교회에 와서 설교를 하고 어느 날 갔는데 유광호 집사가 사진을 가져왔어요. 목사님, 그분이 제가 많이 본 사람이래요. 사진 속에 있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 사진을 와서 보니까 젊었을 때의 이용진 선교사님. 그 제가 사진을 보내줬어요. 이분이 당신 맞느냐 했더니 정말 맞대요. 예. 본인도 모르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사실은 오래전에 우리는 아무도 몰랐지만 우리 교회가 단기 선교팀 1기가 갔었는데 필리핀에 그때 만나서 가이드 해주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서로 모르고 지나다가 평택 지역 목사들이 필리핀에 가서 선교를 하기 위한 미팅을 가졌습니다. 그때 제가 이용진 선교사님을 또 만났어요. 그리고 그 후 우리 교회에 와서 설교를 했지만 우리가 이렇게 파송하는 교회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평택시민교회와 우리 이용진 선교사님 부부가 하는 선교의 모든 것은 모두가 함께 누릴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통해서 파송하는 교회와 파송받은 교사는 한 동체가 됩니다. 그리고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 앞에서 제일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서게 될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교회 성도들은 우리가 선교사를 파송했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 성도들 열심히 직장 생활하시고 사업하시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해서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 축복을 받아서 돈을 벌어서 선교 헌금을 많이 해야 돼요. 왜? 선교 헌금을 해줘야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용진 선교사님과 송옥기 사모님은 지금도 열심히 하셨지만 더 열심히 선교해야 될 책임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는 선교의 동반자가 된 것이죠. 여러분, 안디옥 교회와 바나바와 바울 이름만 들어도 우리가 뜨겁지 않습니까? 이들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제 오늘부터 출발하는 우리 평택시민교회와 이용진 선교사님 부부의 걸음과 인생이 성경에 나오는 안디옥 교회와 바나바와 바울처럼 아름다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하지 않는 교회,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병든 교회죠. 잠자는 교회죠. 죽은 교회입니다. 살아있는 교회, 움직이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는 전도하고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전도하고 선교하는 평택시민교회를 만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역시 우리도 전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전도하고 선교하는 성도로 일생을 걸어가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